옳지, 옳지. 그래요. 이런 느낌.
근데 여기서 치니까 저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치게 되는데.
근데, 보세요. 약간 내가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볼을 조금 보내야 돼요.
네. 아까랑
원래는 이렇게 했다가 이런 드라이브도 슈트 드라이브도 있지만 일단은 보내는 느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냥 이런 느낌이 온다는 것은 내가 중심을 안 쓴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이러고 있다가, 그쵸?
네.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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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옳지. 옳지. 걸고 튕겨주고. 걸고 튕겨주고. 옳지. 걸고 튕겨주고. 네. 걸고 튕겨주고. 네, 다리 푸세요. 그러니까 백사이드에서는 내가 여기서 돌아섰을 때 보시면은 왼쪽으로 중심이 쓰러지는 스텝이 있고요.
네.
근데 여기서 걸고 다시 들어오는 스텝이 있고, 이런 느낌.
네.
쭉 이런 느낌. 쭉 다시 이런 느낌으로.
거의 여기서 이렇게 칠 때 오른발이 여기 기준으로 바깥에 있을 정도로 빠져야 되나요?
그렇죠. 여기서 왔을 때 이런 느낌이죠.
제가
이게 오른발이 빠지면은 내가 중심 쓰면 뒤로 넘어져요. 항상 자, 볼과 잡아주는 발, 이거는 들어가느냐 빠지느냐, 볼에 따라서
항상 시합 때는 충분히 보낸다 해도 여기로 올 때 충분히 못 받쳐서 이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더 빠져야 돼.
그러니까 이 정도 나와야 되는 거죠.
그렇죠. 더 빠져야 돼.
아, 옆에서 듣고 있어요. 네, 화이팅!
다시 가볼게요. 자, 옳지.
아이고.
자, 옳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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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옳지. 자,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걸었어요. 제가 하나만 받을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한번 따라가 보세요. 자, 준비해 보세요. 자, 준비했다가 빠지고, 자, 따라가요. 따라가 보세요. 준비, 자. 못 따라가죠? 그거를 내가 걸고 나서 조금 뒤로 더 빠져요. 더. 걸고 따라, 그렇죠. 뒤로. 그렇죠. 뒤로. 앞으로 못 따라가요. 앞으로 따라가기 힘들어요.
이것도 스텝이 아닌데.
여기서 준비했다가 걸고 이렇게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따라가야 돼요. 아니면 볼이 사이드로 빠졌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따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one step이 들어가는데,
네네.
다시 해볼게요.
어떤 건지 알겠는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다시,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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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따라갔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따라갔어요. 늦으면 아마 볼이 열로 와요. 근데 내가 완벽하게 따라가면 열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최고의 목표는 여기에요. 아셨죠?
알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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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그렇지. 다시. 자, 스텝. 그렇지. 스텝.
아, 밀렸다.
자, 밀리죠. 가서 기다려버리면 안 되죠. 기다리면 안 돼. 아, 그럼 들려버리잖아요.
제가 늦네요.
그래서 내가 걸고서 다리가 정말 빨라요. 내가 커버가 되면 붙어가지고 따닥 걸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면은 내가 거기서 걸고 나서 나에게 맞는 거리를 만들어줘야 돼요.
걸고 이게 아니고 걸고 이 정도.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 옳지. 와요. 옳지. 그렇게. 거리를 만들어줘요. 옳지, 옳지. 따라가요. 그렇지. 들지 말고, 들지 말고. 자, 자.